스파이크 확보.
어? 뭐야?
짱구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 아, 깜짝 놀랐네. 다 사라지면 어떡해. 장난친 거지?
공수 교대.
그럼요.
피가 없었어.
피날레 하라고.
어디 보자. 전투는 천재가 이기는.
연막 살까요? 피망 살까요?
잘하네.
연막
셋 다.
자신 있게.
셋 다?
셋 다 사.
오케이.
네, 좋아.
대춘향.
경계보 설치.
춘향자 유니유니야 해줘.
춘향님 저도요.
<laughs> 그건 뭐.
춘향님 저도요.
그걸 좀.
아, 이거 나만 안 해주네.
물론 좀.
실프 우리 둘이 하자.
싫어.
뭐야?
난 어딜 가서도
A A 러시 A.
<laughs>
살려줘.
곧 회수 중.